오감TV 친구들 안녕! 우와, 여기 좀 봐! 바닷속이야! 뽀글뽀글뽀글! 어? 얘들아, 저기 니모도 있어! 우와, 재밌겠다! 오늘은 선생님이랑 저 깊은 바다에 니모를 찾아서 한번 가볼게요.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출발! 우와, 얘들아, 저기 니모가 있어! 니모야, 안녕!
어, 안녕, 안녕. 나 니모야. 여기 깊은 바다에 온 걸 환영해. 으아, 내 친구도 소개시켜줄게. 도리야, 인사해. 아, 나 도리라고 해. 여기 바닷속에 신기한 것들이 정말 많아. 얘들아, 얘들아, 어서 와.
우와, 얘들아, 얘들아, 니모를 만나려면 깊은 터널을 지나야 되나 봐. 여기 깊은 터널을 지나면 니모를 만날 수 있을 거야. 우와, 빨리빨리 가서 니모를 만나야지. 깊은 바닷속, 우와, 북극. 이야, 신난다. 우리 친구들 물 받아봐. 어? 정말 정말 신나. 우와, 도리도 있어. 도리야, 도리야, 너희들 뭐해? 우와, 정말 재밌다. 니모는 어디 있는 거야? 니모, 뿌까뿌까뿌까뿌까 니모도 나타났다. 우와, 바닷속은 정말 정말 신기해. 어? 근데 저기 좀 봐, 뭐가 움직여. 도대체 저게 뭐지? 우와, 저거 저거 가까이 가볼까? 우와, 상어다! 상어다! 어떡해, 상어가 나타났어. 우와, 도망가자! 어, 상어가 가버렸네. 와, 정말 다행이다. 역시 바다는 신비롭고 흥미진진한 곳이야. 우리 친구들 어땠어요? 선생님이 바닷속에 있는 물 한번 던져볼까? 파! 자, 다음에 또 신나는 모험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